오늘은 명품 브랜드 여행용 가방의 제품 코드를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행용 가방 용어 정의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사람은 슈트케이스, 트롤리, 캐리어, luggage, baggage 어떤 이름을 써도 거의 같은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으나 시스템은 입력된 이름이 다르면 동일한 제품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Smart Factory 구축 전 용어의 정의 및 통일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각 부른 이름, 슈트케이스, 트롤리, 캐리어, luggage, baggage 이름의 뜻과 형태, 어원, 사용 맥락, 그 적용하는 대표 브랜드, 한국어 인식을 구분해서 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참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luggage는 영국식 표현이고 baggage는 미국식 표현인데 luggage만 써도 슈트케이스, 트롤리 형태를 포함한 모든 여행용 가방을 아우르는 가장 정확한 영어 표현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캐리어라는 용어는 한국 내 표현입니다. 이어서 용어를 요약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슈트케이스는 고급 브랜드에서 주로 사용되는 전통적 형태의 여행 가방입니다. 트롤리는 공정 및 유통업에서 사용하는 바퀴 달린 여행 가방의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캐리어는 한국식 표현으로 일상에서 국내에서 가장 흔히 쓰이는 용어가 되겠습니다. luggage는 모든 여행용 가방을 포함하는 가장 올바른 영어 표현이 되겠습니다. 또한 baggage는 luggage와 같은 의미는 같지만 공항, 항공 수속 용어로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통용성 있는 용어는 luggage입니다. 좀 더 친근하고 포괄적인 용어를 쓸 때는 travel bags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luggage만 쓰면 가방의 의미가 좀 약해 보일지 몰라서 뒤에다 bag을 붙여서 luggage bag이라고 하면 틀린 표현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luggage 자체가 이미 가방을 포함하는 포괄적 의미가 있기 때문에 luggage bag이라고 적으면 오버랩 표현상 중복이 되겠습니다. 같은 예로 한국어에 역전 앞이라는 표현을 쓰면 앞자가 붙으면 역전의 전자가 앞이라는 의미 되기 때문에 역, 앞, 앞이라는 중복된 표현인 거와 유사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제품코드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luggage 제품코드는 명품 브랜드에서 매우 체계적으로 관리됩니다. 코드 체계를 구분, 코드의 해석, 그 의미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LV 코드는 브랜드 코드로 루이비통이라고 해석됩니다. 코드 TR은 제품군 코드로 트롤리 캐리어로 해석됩니다. 다음에 나오는 K50은 모델 코드로 50은 대략 사이즈 기준으로 50cm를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소재 코드는 ABS, 알루미늄, PC, 캔버스 이해가 되고 있고 그 사용되는 소재로 해석됩니다. BR, BK, GO는 색상 코드로 brown, black, gold 등으로 해석됩니다. 0102 숫자는 버전 코드로 생산 차수 또는 디자인 버전 넘버로 해석됩니다. 예시를 보겠습니다. LVTR K50 ABS BR01은 루이비통 트롤리 50cm ABS 소재의 brown 컬러의 1차 버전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명품 여행용 가방 제품코드 체계를 브랜드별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적용한 코드고요. 코드 구분은 루이비통은 라인 코드와 모델 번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설명드리면 M은 라인 코드고요. 뒤에 23204는 그 모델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단순하지만 내부 DB와 연계돼서 제품군별 고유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리모아를 보시면 모델 코드, 사이즈, 색상, 휠, 바퀴 코드로 구조되어 있습니다.
설명드리면 832는 그 모델 코드가 되겠고요. 뒤에 70은 높이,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뒤에 00은 색상, 뒤에 한 자릿수 4는 바퀴 숫자가 되겠습니다. 휠의 숫자. 매우 체계적이고 전 세계 통합 코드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투미 브랜드입니다. 제품군, 모델, 소재, 색상 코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877D2 이 같은 경우 28은 라인, 77은 모델, D는 소재, 나이론, 끝에 E는 컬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미국식 단축형 코드로 기능 중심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샘소나이트는 컬렉션, 색상, 사이즈 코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N5는 컬렉션이고 09는 색상, 002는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별표로 컬렉션 구분하고 global stock keeping unit를 통합 관리하고 있습니다. 구찌는 모델 번호, 소재, 패턴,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앞에 62562로 모델 코드고 그 92TCG는 소재와 패턴을 나타냅니다. 뒤에 8563은 색상 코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패션 하우스형 가죽 패턴 중심 구분, 이것이 구찌 브랜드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제품 코드 주요 차이점을 요약 설명드리겠습니다. 코드 길이는 루이비통이나 구찌는 단순 5에서 6자리로 단순하고, 리모와 같은 경우는 리모와 투미는 세부 다단계로 코드 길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 담긴 정보 구성은 리모와 투미는 기능 중심, 사이즈, 소재, 휠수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럽식과 미국식에서 보면 유럽 브랜드는 디자인, 라인 이런 부분을 중심으로 제품 코드를 구성한 반면 미국식 브랜드는 실용성과 구조 중심으로 제품 코드를 구성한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행용 가방의 용도별 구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분을 하다 보면 기내용, 중형 수화물용, 대형 수화물용, 초대형도 있겠습니다만 그거는 대략 30인치 이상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용도는 별도로 대형 수화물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내용은 높이 기준으로 18에서 22인치, 중형 수화물용은 24에서 26인치, 대형 수화물용은 28에서 32인치 높이를 주로 갖고 있습니다. 그 용도를 구분한다면 기내용은 말 그대로 항공기 객실 반입이 가능한 것을 기내용이라고 보시고요. 중형 수화물용이다면 대략 여행 갈 때 짐 용량으로 말씀드리면 한 일주일 여행용, 대형 수화물용은 짐 용량이 장기 여행용이다. 이렇게 간략히 분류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여행용 가방 무게를 한번 비교하는 테이블을 만들어 봤습니다. 사이즈하고 소재 기준입니다. 구분은 기내용, 중형 수화물용, 대형 수화물용, 특대형 이렇게 네 가지 구분을 했고요. 인치, 높이, 용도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습니다. 그 소재를 봤으면 ABS 소재를 쓴 경우 기내용은 약 3kg 미만, 중형 사이즈는 4.5kg, 대형 사이즈는 5.5kg, 특대는 6.5kg 정도 무게를 갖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를 사용한 여행용 가방은 보시는 것처럼 ABS에 비해서 약간씩 높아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소재를 쓴 경우 제일 무겁습니다. ABS가 3.0kg 이하라고 하면 알루미늄은 약 5.0kg 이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대형 같은 경우는 무게 자체만도 거의 10kg에 육박합니다. 다음은 브랜드별 평균 무게를 알아보겠습니다. 20인치 여행용 가방 기준입니다. 샘소나이트, 리모와, 투미, 루이비통. 리모와는 소재 폴리카보네이트와 알루미늄 두 가지로 나눠 보겠습니다. 제일 가벼운 거는 탄소섬유하고 PP 소재를 같이 쓴 샘소나이트 코스모라이트 20인치짜리가 약 2.1kg입니다. 이어서 리모와 에센셜 캐빈 S는 PC 소재로 약 3.2kg, 투미 알파 3 20인치는 나일론 소재를 썼는데 3.4kg 정도 됩니다. 루이비통의 폴리카보네이트에다 가죽을 같이 쓴 거는 약 3.9kg, 리모와 클래식 캐빈의 알루미늄 소재는 4.3kg 정도 되겠습니다. 이어서 소재별 특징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ABS, 폴리카보네이트, 알루미늄, 하이브리드 소재를 장점, 단점으로 나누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ABS의 장점은 가볍고 저렴한 거고, 단점은 충격에 약하고 스크래치 잘 나는 겁니다. 폴리카보네이트는 장점이 유연성, 내구성, 중간 무게 장점이 있고요. 가격 중간이고 스크래치가 있는 것이 단점입니다. 알루미늄은 견고하고 프리미엄 감성을 가진 것이 장점이고, 단점으로는 무겁고 찌그러질 발생이 있는 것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즉 ABS의 PC 소재를 같이 사용한 것을 장점은 무게, 가격, 밸런싱이 장점이 되겠고, 단점으로는 내구성은 PC 하나만 썼을 때보다 내구성이 낮다는 단점이 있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저희가 여행용 가방을 설계할 때는 항공사별로 또한 지역별로 기내용 수화물용 무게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캐리어 자체 무게는 그 무게 제한의 약 한 20에서 30% 수준으로 설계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이런 것을 감안해서 항공사 수화물 제한을 고려하면 기내용은 3kg 이하, 수화물용은 대략 5kg 이하가 이상적입니다. 이어서 보안성과 기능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SA lock, 이 부분은 미국 입국 시 TSA 승인 자물쇠 사용이 의무화되어서 대다수 가방 제조업체가 채택하고 있습니다. 더블 휠, 이 부분도 가방의 안정성이라든지 소음 감소 목적으로 많이 채택하고 있습니다. 360도 회전바퀴, 이동의 편리성 부분에 많이들 채택하고 있습니다. 확장 지퍼, 수납 용량이 10에서 20% 증가하게 됩니다. 다만 이 부분은 호불호가 많이 갈립니다. 어떤 미국 유튜브 채널에서는 구매해서는 안 될 여행용 가방 10가지 항목 중에 확장 지퍼가 달린 것은 구매하지 말라고 하는 유튜브 영상도 있습니다. 개인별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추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부 브랜드는 USB 충전 포트, 스마트 트래킹 기능, 즉 블루투스 tracker로 위치 추적과 분실 방지 알람 기능 등이 들어가 있는 내장된 여행용 가방을 생산하는 추세입니다. 기타 지문인식 잠금 장치, SOS 경보 기능, 손잡이 내 내장형 저울 또는 도난방지 안전지퍼 등 스마트 기술이 결합된 가방들이 속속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 선두에 선 기업들이 샘소나이트, 투미 브랜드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디자인 및 컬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블랙, 실버, 네이비 컬러는 내구성, 관리 용이성 이런 것으로 인해서 남성들이 주로 선호합니다. Red, yellow, mint 이 부분은 공항에서 눈에 잘 띄어 분실 위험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명품 브랜드 트렌드를 살펴보면 루이비통 같은 경우는 모노그램 패턴 중심입니다. 하단 좌측 L과 V 이니셜과 루이비통의 이니셜과 주변에 문양들을 배치한 이 패턴을 모노그램 패턴이라고 합니다. 리모와 brushed metal 감성은 하단의 우측에 있는 이 사진인데요. 독일의 정교한 엔지니어링과 수작업이 결합된 캐리어가 핵심입니다. 견고한 알루미늄 brushed metal 특유의 미니멀하고 정교한 공학미를 지닌 제품 감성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구찌 GG 패턴과 컬러풀 라인은 지금 하단의 가운데 쪽에 있는 이 사진의 패턴을 말씀드립니다. 창립자 구찌오 구찌의 이니셜 G 두 개를 대칭적으로 배치한 로고로 왼쪽에 G는 정면을 향하고 오른쪽에 G는 180도 회전된 형태입니다. 이 패턴은 강렬하고도 세련된 럭셔리 브랜드 이미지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행용 가방 개발 전략을 예로 들어 보겠습니다. 이로써 목표 포지션을 중고가 라인이라고 설정하면 하이브리드 복합 소재 사용을 제한하겠습니다. 압출 온도 조건은 240에서 250도로 하고 시트 두께는 2.4mm 표준화를 제한하겠습니다. 물론 여행용 가방 무게를 3kg, 5kg 그 허용 기준에 이하로 맞추기 위해서 이 두께는 가감이 가능하겠죠. 품질 실투 기준은 글라스 80 이상, 즉 유광입니다. 균일 두께는 플러스 마이너스 0.1mm 이런 적용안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성형 라인은 압출기 65파이 2대, 냉각롤러 3단, 쉘 자동 재단기 이런 성형 라인 구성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에너지 절감 포인트로는 폐열 회수형 히터 또는 순환 라인 적용을 제안해 볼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recycle 퍼센티지 부분도 고려해서 recycle 라인도 추가로 제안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가방 개발할 단계에서 저희가 어떻게 전략을 가져갈까 하는 부분들을 이런 항목으로 구성해 볼 수 있다 하는 예를 말씀드린 겁니다. 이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드린 명품 핸드백 제품코드 해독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명품 여행용 가방의 제품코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로써 모든 종류의 가방의 제품코드에서 알아본 것입니다. 일반 가방 지갑은 핸드백 코드의 그 기준에 맞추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품 코드는 도면, 공정, 소재, 재고, 가격 전부를 연결하는 핵심 고리임과 동시에 Smart Factory 구축 첫 단계 공정, 표준화 핵심 키워드 중 하나입니다. 제가 제품, 특히 명품 브랜드의 제품 코드 체계를 먼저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